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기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의 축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여러분 남은 인생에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수많은 무리가 이제 함께하게 되었다 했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 사역을 하실 때 어떤 때는 핍박을 받기도 했습니다. 회당에서 쫓겨난 적도 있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지나고 나니까 사람들이 따르기 시작하는 겁니다. 말씀이 좋기도 하고 이적이 행사되기도 하고, 그럴 때 많은 무리가 따를 때 주님이 그 많은 무리가 따를 때 그때 소금을 확 뿌려봅니다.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이래야 되는데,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나 따르면 다 잘, 잘 될 거다, 형통하게 될 거다 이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소금을 확 뿌려버립니다. 황소금을 확 뿌리면서 그냥 축경령을 내듯이 그냥 찬바람이 쌩쌩 부는 말씀을 하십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뭐하지 아니하면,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뭐가 되지 못하고요? 제자가 되지 못하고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 수많은 무리들이 밥 달라 그러고 죽 달라 그러고 하는데 어, 주님이 떡을 찢어서 주시면 오천 명이 먹고, 물고기를 찢어서 주시면 그렇게 먹는데, 그래서 떡 먹은 재미에 또 좋은 말씀 듣는 재미에 거기 예수님께 머물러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이 소금을 확 뿌리면서 지금 너희들 나가란 말입니까? 쫓아내는 말씀이십니까? 예, 믿음의 결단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이것이 믿음의 결단으로 들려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생활을 하고 목회를 하다 보면 교회 안에서도 이렇게 수많은 무리들 속에 있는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큰 교회, 서울의 온누리교회 이런 데 제가 이제 부목사 할 때 온누리교회 출신 부목사 같이 있어가지고 제 후배가 있어서 같이 이제 목회를 하는데, 걔가 양재동 성전에서 찬양 인도자였거든요. 인도자였는데 자기가 장신대 신학교 학부 다니면서 군대 갔다 와서 신학교에서 회의도 오고 목회를 할까 말까 고민도 들고 하면서 다시 기초부터 다시 다지자 해서 자기의 모든 신분을 속이고 온누리교회에 들어가서 청년부의 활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재동 성전 청년부에 이제 나갔는데, 나가서 예배하고 그러는데 한 달, 두 달 지나고 나니까 자기 보고 찬양 인도를 해달래요. 그래서 뭐 찬양 인도 팀에 들어가는가 보다 해서 들어갔답니다. 들어가서 보니까 그 큰 교회에, 그 큰 교회에 제대로 뭐 헌신하려고 마음먹으니까 사람이 없더래요. 네. 그래서 자기가 온누리교회 민낯을 봤다 그런 얘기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수많은 교인들이 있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 속에서 무리의 신앙이 아니라 제자의 모습으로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수많은 무리들 속에서 너희들 제자도의 길을 걸어가지 않겠니라고 지금 제안을 하고 계신 겁니다. 이 제안 속에 부담감을 느껴서 도망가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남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은거주춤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별 사람 다 있을 겁니다. 그 제자도가 어떤 내용을 드립니까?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뭐가 되지 못하고 제자가 되지 못하고 그랬습니다. 제자가 되지 못하고. 아니, 부모, 처자, 부인이잖아요. 아내고, 형제, 가족, 자매, 누나, 동생, 여동생이고, 자기 가족보다 세상에 소중한 존재가 어디 있습니까? 그다음 극심하고 자기 목숨, 목숨보다 더 소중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것보다 누구를 더 사랑해야 된다는 겁니까? 주님을 더 소중히 여겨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부담스러운 얘기지요. 그리고는 또 말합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뭐가 되지 못하리라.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자, 이십칠 절의 말씀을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합니다. 내가 사명을 지고서 가는 걸 말하는구나. 아니요, 사명 아니에요. 그죠? 이 당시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처형당하기 전까지 십자가는 죄수들이 달려서 그냥 로마의 가장 잔혹한 형벌이었습니다. 어, 우리나라가 요즘 같은 시대에 아주 근대 국가가 되고 윤리도덕이 발달해 있고 과학기술이 발달한 시대들은 죄수들도 감옥에 들어가면 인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둬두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사회적인 어떤 징벌이 돼요. 근데 고대 사회의 감옥이라고 하는 것은 죄수를 오래 가두어 두지 않습니다. 오래 가두어 두면 밥 먹여줘야 되잖아요. 옷 입혀줘야 되잖아요. 죄수를 가두어 두기 위해서 교도소를 운영하고 교도관을 운영하고 그게 다 돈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작은 비용으로 그 죄수를 가두어 죄수 벌을 내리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 본보기로 삼아서 저 사람처럼 하지 마 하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효수형이라든지 능지처참이라든지 죄수들에 가해지는 벌들이 엄했던 겁니다. 한 사람을 시벌해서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줘서 그 나라의 국법을 지키게 하려고 하는 의도 때문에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벌이 엄했습니다. 손목을 잘라버리고 그런 거죠. 쇳바닥을 잘라버리고 어떡합니까? 코를 베버리고, 그게 고대 사회의 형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면서 코 베인 사람 보면서 아이쿠 저래 된다 야야 하면서 경각심을 가지게 하려고 그렇게 한 사람을 시벌해서 많은 사람의 경고를 하려고 했기 때문에 벌이 엄했습니다. 로마 시대의 가장 엄한 형벌은 십자가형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을 십자가에 달아매 놓고 산채로 달아매 놓고 거기 매달아 놓습니다. 그러면 죽어가는 겁니다. 죽어가는데 심지어는 구 일째 버티는 사람도 있습니다. 버텨가면요, 예, 우리나라 까마귀는 저 홍시에만 내려앉지만은 이 까마귀들이 그 시신에 내려앉아요. 눈알을 파먹고요. 예? 깍깍 거리면서 그냥 시신에 앉아 살점을 뜯어먹고요. 그걸 독수리가 와서 그 시체를 막 그르고요. 유리 나는 것을 사람들에게 다 보여주는 겁니다.
보여줘서 저런 죄에 너도 짓지 마라, 동참하지 못하게 하는 엄한 경고를 내리는 겁니다. 근데 주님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능히 내게 제자가 되지 못한다. 너 그 십자가 매달릴 각오가 돼 있니? 라고 지금 묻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 이거 어감을 잘 살리면 이렇습니다. 누구든지 지 관짝 메고 나 따라와, 이 말이에요. 너 관짝 메고 나 따라와. 너 죽었다고 나 따라와. 근데요, 이게요, 굉장히 무겁게 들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속에 있는 자아라는 게 있어요. 나라는 게 있습니다. 그 나라는 게요, 모든 죄의 근원이에요. 영어로 죄를 sin이라고, sin, S I N, sin. 죄가 뭐냐? 가운데 내가 있는 겁니다. 나의 이기심, 나의 욕심, 인간이 짓는 죄의 구성을 보면 몇 가지 큰 요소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충동적인 죄가 있어요. 성적인 죄가 주로 충동적입니다. 순간적으로 죄 짓는 거예요. 폭력, 그냥 우발적 범죄에 속하는 것들이 주로 충동적인 죄들이에요. 이거는 무의식에서 올라와요. 그런데요, 다른 사람의 물건을 빼앗는다든지 남을 지속적으로 갈취한다든지 이런 거는 그거 알고 하는 겁니다. 근데 가치관에서 올라와요. 그게 sin, S I N, 나라는 놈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네. 그 나, 그 나 누굽니까? 우리 안에는 야누스 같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아름다운 모습이 있는가 하면 내 안에는 나, 이 나, 자아중심적인 세계관과 자아중심적인 그런 이상들을 꽉 차있는 내가 있거든. 내 꿈, 내 비전, 내 소망, 내 야망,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거 내려놔야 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거 내려놔야 된다. 그 따르지 못하는 사람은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종 망대 짓는 얘기하면서 계산해봐라. 정말 제자가 되는지 하면서 그렇게 계산해보고 싸움하러 갈 때 하면서 견적 내봐라 할 수 있겠는지 라고 지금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소금 얘기하면 소금이 제자도에 따르지 않는 사람들 말하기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겠느냐.
땅에도 그럼에도 쓸데없어 내버려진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평생에 이 제자도가 가슴에 살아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세워졌다가도 또 사라지거든요. 예. 베드로, 야고보, 요한 열두 제자가 다 이 제자도에 헌신한 사람들이에요. 처자도 버리고 가족도 버리고 다 주님을 따라갔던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베드로는 결혼한 아내였습니다. 아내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불구처자고 따라갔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제자도의 길을 걸어가면서 그들이 그 속에서 그 속에서 저희들끼리요, 누가 크냐 누가 낮으냐 하면 쟁론하기도 하고요. 예. 이런저런 일들 때문에 제자도에 벗어난 언행과 행동이 불쑥불쑥 튀어오르는 거예요. 그때마다 중심에 이 제자들을 기억해내는, 그렇게 회복하는 여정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기 결말이 어떻게 됩니까? 주님은 마태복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는데, 그 제자도의 길을 걸었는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라고 말씀하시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요, 어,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함께 심판하는 영광을 너에게 줄 것이다. 죽음 뒤의 얘기입니다. 천국에서 얘기예요. 근데 그리고 또 말하기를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이 생을 살아가는 중에 여러 배를 받고, 뭘 받고요? 그 버린 것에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복음서 다른 부분에서는 핍박을 경험하여 받고 라고 했어요. 생활 살아가면서 핍박을 겸하여 받지만은 그 버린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갚으심으로 여러 배를 갚아주시는 은혜를 주시고, 그리고 천국에서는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는 다스림의 권세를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일입니다. 우리 영혼 속에 무리의 신앙에서 제자도의 여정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의 결단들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제자됨의 제자도가 우리 몸에 익숙해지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했듯이 우리 안에 있는 육성과 우리 안에 이기심을 날마다 죽이고 주님이 가장 우선되시고 주님이 통치하시는 그 믿음의 사람의 여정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온전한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주의 사랑 안에서 우리 교회를 온전케 하셔서 수많은 무리도 더하여 주시되, 특별히 그리스도의 제자되는 제자도의 길을 걷는 당신의 종들을 길러내는 귀한 교회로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